크베맘 박스는 크라잉베베에서 출산 장려를 위하여 출산을 앞둔 산모들에게 매주 10명씩 산모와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들만 엄선해서 보내드리는 선물 세트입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보실까요? 이렇게 분홍색 예쁜 크베맘 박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제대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박스 열고 처음 보이는 건 엘림코리아의 유아용 앞치마이고요. 유비맘에서 나온 PP 젖병, 유비맘의 빨대컵, 유하다의 베베 스페셜 키트가 있네요. 바디워시랑 바디로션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본베베 미끄럼 방지 패드, 무스텔라의 여행용 키트, 순성에서 나온 오가닉 청바지와 안전 스토리북, 유트러스의 유아 베개, 비오비타의 유산균, 코블럭의 위드카, 신생아를 위한 물따로 건티슈 물티슈, 순둥이 물티슈, 맘스네이처에서 나온 밤부 세면 타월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크베맘 박스에 대한 공지는 매주 크라잉베베 어플에서 공지를 하고 있으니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플을 통해서 한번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크라잉베베와 함께 즐거운 육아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